평택 브레인시티에 있는 대광 로제비앙 그랜드센텀 모델하우스입니다. 84B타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공급량이 상당히 적기 때문에 84B타입 지금 거의 다 마감 상태고요. 공급 세대가 가장 많은 A타입 위주로만 지금 몇 세대 남아 있습니다. 브레인시티 내에서도 중앙에 위치한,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를 품고 있는 가장 입지가 좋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84B타입 보고 계시는 이 순간에도 84B타입은 아마 마감이 되어 있을 수도 있을 그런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깔끔하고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구조로 되어 있고요. 기역자형 구조로 이렇게 넓은 깊게 파져 있는 특이한 팬트리 이런 구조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리적 이점이 눈에 띄게 드러난 단지이기 때문에요. 입지가 너무 좋아서 대장 아파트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그렇게 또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한 입소문으로 인해서 분양 속도에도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마감 임박 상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아파트에 대한 관심이 생기시고 또 한번 오셔야 되겠다 마음 드신다 그러면 빠르게 빠르게 계획을 잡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모델하우스는요, 방문 예약을 하고 오셔야 됩니다. 꼭 예약하고 오셔야 되고요. 그동안 브레인시티 내에 들어선 아파트들이 강조한 동일한 수혜들이 있는데요. 그런 동일한 수혜 다 갖추고 있고 대광 2차인 그랜드 센텀만큼은 중앙에 위치한다는 지리적 이점과 교육적인 장점을 오롯이 갖고 있다는 점, 바로 이 단지만 누릴 수 있는 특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계약 조건도 완화가 돼서요. 계약금 5%에 또 그 외 추가적인 좋은 조건들을 갖추었기 때문에 분양 속도가 더 붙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빠르게 마감이 되고 있는 거고요. 시간이 지나면 내가 원하는 동호수가 없을 뿐만 아니라 완판돼서 정말 찾을 수 없는 아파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방문약 잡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나중 브레인시티가 다 완성되어서 멋진 도시가 되어 있을 때 어느 단지가 대장이 되어 있을지 한번 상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다시피 59타입, B타입, A, B타입 다 마감되었습니다. 오시면 설명